안녕하세요. 어린이 이 부 선생님들 그리고 어린이 이 부 친구들, 이천이십사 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될 박성식 전도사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부터 어린이 이 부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함께 들려져 왔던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열정이었고요. 두 번째 에너지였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의 가득하고 충만한 열정과 에너지가 우리 어린이 이 부를 건강하게 만들어가고 있지 않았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는 여러분들을 만날 것을 너무너무 많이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 기대는 무엇이었냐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뛰놀며 재미있게 시간을 보낼 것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이 이 부 친구들에게 있어 우리 과천교회가 여러분들의 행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통하여 큰 기쁨을 누리는 것을 보는 것이 꿈이랍니다. 우리 어린이 이 부가 서로 서로 한마음 한뜻 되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에 그 행복과 큰 기쁨이 넘쳐날 거예요. 그렇게 하나가 되는 어린이 이 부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이번 주에 우리 모두 모두 나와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예배, 즐거운 예배, 그리고 함께 소통하는 예배, 그리고 참여하는 예배로 여러분들과 행복하고 귀하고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모두 모두 빨리 만나요. 안녕.